자, 8번 보겠습니다. 자, 첫째 항이 1000이고요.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 AN에서 FN이 A1, A2, 첫째 항, 둘째 항, 1항, 2항, 3항 해서 N항까지 모두 곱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자. FN의 값이 최대가 될 때, 최대라는 말에 주목을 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자, 최대가 될 때 n의 값을 구해라. 자, 몇 항까지 곱한 것이 최대가 될 거냐라는 걸 묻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등비수열 AN의 일반항을 먼저 만들어 놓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2분의 1에 n-1제곱 할 텐데요. 얘를 첫째 항부터 쭉 곱한다는 얘기죠. 곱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째 항부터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다. 한번 적어 볼게요. 첫째 항이 1000입니다. 둘째 항은 500이고요. 2분의 1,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자, 셋째 항은 A1, A2. 자, 셋째 항은 250이고요. 넷째 항은 125가 되고, 다섯째 항은 2분의 125가 되고요. 그 다음 여섯째 항은 4분의 125 이런 식으로 구해지죠. 여기서 자, 이까지 곱하면 1000과 500을 곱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1000에서 커져 버렸습니다. 50만이 돼버리니까. 그지? 그 다음 이까지 곱했다 그러면 첫째 항부터 3항까지 이 얘들을 모두 곱한 걸 얘기합니다. F3 여기까지 곱한 게 F2가 나올 거고요. 여기 셋째 항까지 곱한 게 F3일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F2에서 250을 곱하면 더 커져 버립니다. 250을 곱했으니까. 그죠? 그 다음 F4는 어떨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125를 곱하는 순간 더 커져 버립니다. 그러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도 최대가 아니고 얘도 최대가 아니고 얘도 최대가 아닙니다. 최대가 아닙니다. 그러면 최대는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자, 커지고 있을 때는 아니고요. 커졌다가 다시 작아질 때 최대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여기가 바로 최대죠. 그죠? 그러면 언제 다시 작아지느냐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거죠. 언제 다시 작아지느냐. 곱하기를 하고 있죠. 계속. <clears throat> 곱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얘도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커져버립니다. 이유가 뭐죠? 왜 지금 얘들을 곱했을 때 그 결과가 그 이전보다 훨씬 커져버리느냐? 네, 곱하는 수가 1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곱하는 수가 1보다 작아질 때, 1보다 작을 때 다시 작아질 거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1000 2분의 1 n-1 제곱되어 있는 이 일반항이 1보다 크거나 같은 마지막 항에서 우리가 최대가 될 것이다. 그 다음 넘어가 버리면 1보다 작아질 거기 때문에 1보다 작아진 항을 곱하면 그때는 다시 작아질 겁니다. 곱이 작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풀어줘야 됩니다. 풀어줘야 되는데 살짝 복잡할 수 있습니다. 일단 1000을 나누겠습니다. 2분의 1에 n-1제곱이 1000분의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2분의 1의 9제곱이 512분의 1이고요. 그 다음 2분의 1의 10제곱은 1024분의 1이란 말이죠. 그런데 1000분의 1보다 크려면 얘가 큰가요? 얘가 큰가요? 네, 분모가 더 크면 작은 수죠. 그래서 얘가 아니라 얘까지만 1000분의 1보다 크게 나오는 애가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결국은 n-1이 9일 때 최대가 된다는 거지. 누가요? fn이 최대가 되는 겁니다. 그럼 n은 12일 때 최대가 되더라. 그래서 답은 n이 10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포인트가 뭐였죠? 공비가 양수기 때문에 모든 항이 다 양수일 겁니다. 첫째 항도 양수고 공비가 양수니까 모든 항이 다 양수인데 지금 공비가 2분의 1이어서 그 수가 점점 작아질 거예요. 그런데 곱하기를 한다고 해서 작은 수를 곱한다 해서 작아지는 게 아니라 1보다 큰 수를 곱하게 되면 항상 결과는 커집니다. 그런데 1보다 작은 수를 곱하면 결과가 다시 작아질 거기 때문에 결과가 다시 작아지기 전, 그죠? 이때 최대가 되는 것은 1보다 크거나 같게 나오는 항, 즉 1보다 큰 항, 1보다 큰 항까지의 곱이 최대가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나오는 1보다 큰 항. 아시겠죠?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사실 얘가 이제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2분의 1의 n-1이 1보다 작다가 되는 항을 곱하면 다시 작아질 거기 때문에 이것의 바로 직전 항을 찾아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1000으로 나눠보시면 2분의 1에 n-1 작다 1000분의 1인데 1000분의 1보다 작으려면 아까 1024분의 1이었죠.
그죠? 그러면 1024분의 1은 10제곱이니까 n이 11일 때는 1보다 작게 나오니까 다시 작아졌을 거라는 거죠. 11항을 곱했을 때는. 그래서 10 그 이전 10항까지 곱했을 때가 최대가 될 것이다 라고 판단해 주셔도 괜찮겠습니다.